자, 우리 사 번 문제는요. 기울기를 구하는 건데요. 기울기는 어, 그래프 위의 점에서 그래프 위의 점으로 가는데 그래프 위의 점 출발점을 보면은 어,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위에 있는 점의 좌표는 일, 영이 되잖아요. 그래서 자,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기울기입니다. 그래서 그래프 위의 점에서 그래프 위의 점으로 가려면 일단 가로축으로 오른쪽으로 몇 칸을 가야 되냐면 마이너스 삼하고 일이면은 마이너스 삼에서 영까지가 세 칸, 영에서 일까지가 한 칸에서 총 네 칸을 오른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위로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플러스 사가 되는 거고요. 또 y의 증가량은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가는 거니까 한 칸밖에 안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y의 증가량은 일, x의 증가량은 사. 기울기의 뜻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으로 이렇게 분수 형태로 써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똑같은 방법으로 이 번도 한번 해볼까요? 자, 점의 좌표를 찍어주시면 마이너스 이, 칠이 나오고요. 두 번째 좌표는 사, 마이너스 오가 나옵니다. 그러면 그래프 위의 점에서 또 그래프 위의 점으로 자, 출발해서 이쪽으로 도착을 할 겁니다. 그러면 x축으로 왼쪽으로 지금 가야지, 가고 위로 올라가야지 이쪽으로 도착하죠. 그래서 마이너스, 자, 플러스 사에서 마이너스 이로 가고 있어요. 플러스 사에서 마이너스 이로 가는 경우는 일단 영에서 네 칸까지 간 다음에 또 두 칸을 더 가서 총 여섯 칸을 가는 거죠. 그러면 이쪽의 기울기는 이렇게 됩니다. X의 증가량분의 육분의 자, y의 증가량은 어, 위로 자, 마이너스 오에서 영까지 다섯 칸하고 또 위로 일곱 칸이 갔어요. 그러면 총 몇 칸을 갔을까요? 다섯 칸과 일곱 칸을 합쳐버리면 열두 칸을 총 올라가야지 요 점으로 도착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는 여섯 칸, 왼쪽으로 여섯 칸 갔고요. 그 다음에 위로는 열두 칸을 올라가야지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이 풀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육 번 같은 경우는요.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위에 점 이게 k, 이 케이 플러스 일이 있대요. 그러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는 거예요. 이 문제의 포인트는 두 점 사이의 기울기와 또 두 번째, 세 번째 사이의 기울기 값이 같다는 거예요. 그걸 이용해서 k 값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이의 이 점을 지나는 기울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기울기는 자, x의 증가량 뒤에 x값에서 앞에 x값을 빼줍니다. X, y의 증가량 뒤에 y값에서 뒤에 y값을 빼줍니다. 자, 뒷수에서 앞수의 y값을 빼주는 거죠. 그러면 자, 뿔뿔로 바뀌어서 육이 되고 뿔뿔로 바뀌어서 육이 돼서 아, 이 직선의 기울기는 일이 됩니다. 또한 두 번째 일, 마이너스 이와 k, 이 케이 플러스 이의 기울기를 보자면 자, x의 증가량이니까 뒤에 있는 점의 좌표의 x값에서 앞에 있는 x값을 빼주면 x의 증가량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케이 플러스 일 빼기 마이너스 이. 이 기울기가 일 번의 기울기와 같아야 됩니다. 자, 이거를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얘는 이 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면서 플러스 삼이 됩니다. 그 기울기가 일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자, 분수와 자연수가 나오면 억지로 분수로 바꿔서 자, 분자와 분모를 곱한 값과 또 분자와 분모를 곱한 값이 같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케이 플러스 삼은 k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 케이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그러면 k값 얼마가 되죠? 예, 마이너스 사가 나옵니다. 알겠죠?